아직도 우리 영화계는 어려움이 많습니다. 게다가 월드컵 열풍과 스크린 쿼터 축소로 가뜩이나 어려움이 커진 우리 영화계에 또 하나의 악재가 생겼습니다. 그동안 이동통신사에서 제공했던 2,000원의 영화 할인을 다음 달부터 받지 못하게 된 것인데요. 가뜩이나 힘들어하고 있는 한국 영화계 또 한 번 한숨을 내쉬게 됐습니다. 김기중 기자입니다.
이동통신사들이 제공했던 영화 관람료 할인이 이달 말 종료됩니다. 현재 이동통신사들과 서울시 극장협회는 재계약을 위한 협상을 진행하고 있지만 양측의 입장차가 커 협상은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 현재 할인액 2,000원 중 극장 측이 부담하고 있는 액수는 700원에서 900원. 극장 측은 이동통신사들이 제공하는 할인을 극장 측이 지원하는 것은 부당하다고 말합니다.
계속 지금 이렇게 하다 보면은 뭐 나중에 할인력 전부 부담하지 말라는 법도 없는 거고.
예.
이통사 하는 게 지금 그렇잖아요. 지금 처음에 다 자기네들 해놓는다 그러놓고 지금 몇 년 동안 극장에 부담해 줬으면은 극장 입장에서 극장에 더 이상 이통사가 들어와서 뭐 요금을 가지고 들었다 놨다 하지 말라는 얘기죠.
극장 측의 이 같은 주장에 대해 이통사 측은 새로운 협상안을 제시했습니다. 할인 요금을 2,000원에서 1,000원으로 줄이고 이중 극장 측이 450원을 부담하는 방안입니다. 하지만 양측의 입장이 확고해 협상은 제대로 진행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극장 측은 조만간 할인 중지에 대한 안내문을 각 극장에 게시할 방침입니다. 이통사 할인이 중지되면 상당수의 영화 팬들에게는 사실상 2,000원의 요금 상승 효과가 발생합니다. 문제는 이로 인해 극장을 찾는 관객이 줄어들면 스크린 쿼터 축소와 월드컵 열풍으로 힘들어하고 있는 한국 영화계에 어려움이 가중된다는 사실입니다. 지난 99년 도입된 이후 영화 팬들을 극장으로 이끄는데 한몫을 했던 이통사 영화 할인. 지난달 점유율이 32%까지 떨어지며 위기론이 나돌고 있는 한국 영화계에 이통사 영화 할인 폐지는 또 하나의 악재가 아닐 수 없습니다. YTN 스타 김기중입니다.